분양상담사가 고소득이라고 하는데 정말 그런가요? 또 좋은 장점은요. 특히 를 마음대로 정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서프라이즈 혜택도 받고 행복한 세일즈 꿀팁도 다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박병주 본부장입니다. 부동산 분야 모델하우스에서 20년 넘게 일했습니다. 그동안 나름의 경험과 지식, 깨달음이 생겼어요. 저는 이러한 정보와 깨달음을 되도록 많은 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분양의 세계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부동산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바로 수입이죠. 평균 얼마를 버는지 모두가 알고 싶어 합니다. 분양상담사가 고소득이라고 하는데 정말 그런가요? 진짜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쓴 책에도 분양상담사가 벌어들이는 수입에 대해 자세하게 공개하긴 했습니다만, 사실 오픈 청약 상담 현장이 아닌 경우에는 현장 컨디션별로 또 회사별로 팀별로 수수료가 많이 달라요. 하지만 분명한 건 개인의 역량에 따라 소득이 천차만별이라는 겁니다. 평범한 사람도 분양상담일로 억대 연봉을 받는 경우가 제 주변에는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실적이 너무 없어서 돈을 한 푼도 못 벌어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차이에는 분명 노하우가 있고 또 기본 지식 등의 영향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전쟁터에 총을 쏘는 법도 모르고 나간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과거 제가 팀장 시절에 직접 상담도 했었고 또 그때 저와 한 팀이셨던 직원분들은 모두 월에 최소 700만 원에서 한 월 1,800만 원 정도 벌어가셨거든요. 또 올해 초 저에게 교육을 받고 첫 분양 현장에서 4개월 만에 7천만 원 정도 넘게 수익을 벌어가셨던 분도 계십니다. 분양상담사에 대한 이런 광고 문구에 많은 분들이 솔깃해합니다. 스펙도 필요 없고 성별과 나이도 제한도 없습니다. 개인이 들인 시간과 노력 대비 입문도 쉽고 보수도 높고 모델하우스라는 근무 환경이 나쁘지가 않아요. 국가고시를 치러야 하는 공인중개사와는 달리 별도의 자격증도 필요가 없습니다. 또 좋은 장점은요. 특히 휴무를 마음대로 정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프로젝트가 끝나면 개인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게 더욱 매력적인 일 아닐까요?
그리고 가장 강력한 한방은 부동산 정보를 가장 빨리 알 수 있다는 건데요. 이러한 생생한 정보를 잘 활용하면 돈도 제법 벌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진입 장벽이 낮은 대신 살아남기는 좀 힘이 듭니다. 현재 분양업에서는 분양상담사가 국가고시 자격증이 있거나 해서 이론과 실무를 함께 체계적으로 알려주는 학교나 기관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사실 전문성이 없어 보이는 것도 맞습니다. 전문성이 결여된 상담으로 인해서 실제 피해를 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요. 그리고 이 직업을 도전했다가 제대로 알려주는 곳이 없어서 빠르게 포기하고 떠나는 분들이 있는 것 또한 현재 분양업의 현실입니다. 결국 이 차이는 개개인의 노력 외에는 딱히 답이 없는 시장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는 과거 제가 팀장 때 팀원 전원 모두 소득을 창출하게 했던 노하우를 발전시키고 다듬어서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실제 교육을 했을 때 좋은 성과가 나오는 것을 보면서 이런 실무적인 내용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다루고 교육해 줄 수 있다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분양 상담사의 전문성을 주는 그런 교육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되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당첨될 수 있는 기본 조건을 갖추고 있는지부터 체크해 봐야 해요. 많은 분들이 자신의 가점을 계산할 줄 모르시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건 청약홈 같은 어플을 통해 내 가점을 먼저 계산해보고 또 그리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청약 가점이 낮다면 첫 번째, 추첨제로 선정하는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 중대형 타입에 관심을 갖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또 두 번째로는 비선호 타입의 청약을 넣으면 당첨 확률이 올라갑니다. 주택형별로 청약을 받기 때문에 경쟁자가 분산되는 효과가 있거든요. 세 번째로는 무순위 청약이나 줍줍 분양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청약홈에는 내가 관심 있는 지역과 상품을 미리 신규 분양이 나올 때마다 알려주는 알림이 서비스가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나요? 여기에 체크하셔서 개인정보 동의를 해놓으시면 1년 동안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의 아파트, 오피스텔 등의 분양 일정이나 무순위 청약 정보들을 편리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꿀팁이죠? 꼭 알림 설정 해놓으세요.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지 않아도 미리 알 수 있는 정보는 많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에는 좀 더 구체적인 사항들, 가령 분양가, 계약금, 납부 방법에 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지 개요, 평형별 세대수, 동호수 배치도 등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입주자 모집 공고는 일정한 형식을 통해 명시되기 때문에 분양 광고가 아닌 객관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아파트 청약 정보는 입주자 모집 공고가 가장 정확하고 자세하게 나온답니다. 다만 너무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읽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모집 공고는 청약홈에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화면에 보이시나요? 청약 일정 통계에서 한 번 더 들어가 보시면 분양 정보 경쟁률이라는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거기서 원하는 지역과 유형을 선택하시고 조회하면 됩니다. 여기서 주택명을 클릭하시면 이제 원하는 입주자 모집 공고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모델하우스를 방문할 차례입니다. 제일 먼저 단지 모형도를 보셔야 해요. 단지 모형도를 보면 위치, 단지 형태, 조망 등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각 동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녹지 공간, 주변 교통, 편의시설, 소음 발생 여부 등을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 같은 아파트라도 동의 위치나 층에 따라 거주 편의나 부동산의 가치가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로얄동, 로얄층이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이런 기본적인 사항을 체크하고 모델하우스 상담사를 만나면 구체적으로 내가 더 알고 싶은 정보를 야무지게 알아볼 수 있겠죠? 영상으로 다 풀어드릴 수도 없고 길게 찍을 수도 없다 보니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세미나를 통해서 분양업에 대한 불편한 진실과 오해를 바로잡아주고 싶어요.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방법을 몰라서 도전 앞에 망설이셨던 분들, 혹 발은 들였지만 제대로 가고 있는지 헤매고 계신 분들에게 분명 좋은 해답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잘 알고 들어오셔야 하고 또 나와 잘 맞을지도 점검해 보셔야겠죠. 아는 만큼 보이는 게 특히 이 부동산 분양의 세계입니다. 세미나 꼭 신청하셔서 서프라이즈 혜택도 받고 행복한 세일즈 꿀팁도 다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